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할게요. 초통령 아이브, 체조경기장 입성 안유진 서울이여. 내가 왔다. 최근 K-팝 걸그룹 아이브 IVE가 초통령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대세 아이돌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들은 최근 서울 체조경기장에서 열린 대규모 팬미팅 및 공연에 참석하여 팬들과의 특별한 시간을 가졌다. 특히 리더 안유진은 무대에서 서울이여, 내가 왔다 라고 외치며 팬들의 열렬한 환호를 이끌어냈다. 아이브의 이번 공연은 그들의 인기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자리였다. 1. 아이브의 인기 상승. 아이브는 2021년 데뷔 이후 빠르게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초통령이라는 수식어를 얻게 되었다. 그들의 첫 앨범 ELEVE에는 발표와 동시에 차트 1위를 기록하며 신인으로서의 경계를 허물었다. 이후 LOVE, DIVE, After LIKE 등 연달아 성공적인 곡을 발표하며 그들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했다. 각각의 곡은 중독성 있는 멜로디와 독창적인 콘셉트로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다. 특히 아이브의 음악은 다양한 연령층의 팬들에게 호소력을 지니고 있어 그들의 팬층이 폭넓게 형성되고 있다. 이러한 인기는 단순히 음악적 성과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광고와 방송 출연으로 이어지며 그룹의 전반적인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있다. 2. 서울 체조 경기장에서의 특별한 공연. 아이브는 서울 체조 경기장에서 열린 팬미팅에서 화려한 무대를 선보였다. 이들은 무대에 오르기 전부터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고 공연 시작과 함께 뜨거운 열기를 느낄 수 있었다. 팬들은 아이브의 등장만으로도 환호성을 질렀고 안유진은 서울이여, 내가 왔다 라는 외침으로 팬들과의 소통을 시작했다. 이날 공연에서는 그들의 히트곡은 물론 팬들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무대도 선보였다. 특히 안무와 퍼포먼스가 강조된 무대는 팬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했다. 또한 아이브는 각자의 개성과 매력을 살린 솔로 무대를 통해 팬들과의 친밀감을 더욱 깊이 있게 전달했다. 3. 팬들과의 소통. 아이브는 공연 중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했다. 안유진은 무대에서 팬들의 응원에 감사를 표하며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행복한 무대를 만들어갈 수 있다고 말했다. 이러한 진솔한 메시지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아이브와 팬들 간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시켰다.
특히 팬들과의 질의응답 시간을 통해 아이브는 팬들의 다양한 질문에 성심껏 답변하며 소통의 시간을 가졌다. 이 과정에서 각 멤버들은 자신들의 일상이나 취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팬들과의 친밀감을 더욱 높였다. 이러한 소통은 아이브가 팬들에게 얼마나 큰 의미를 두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4. 안유진의 리더십. 안유진은 아이브의 리더로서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와 무대 아래에서의 따뜻한 면모를 모두 갖춘 인물이다. 그녀는 팬들과의 소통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팀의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 공연 중 그녀의 외침은 팬들에게 큰 힘이 되었고 아이브의 팀워크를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요소로 작용했다. 안유진은 우리는 항상 팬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고 싶다며 앞으로도 팬들과의 소통을 지속적으로 이어나가겠다는 의지를 밝혔다. 그녀의 리더십 아래 아이브는 더욱 강력한 팀워크를 자랑하고 있으며 이는 그룹의 성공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5. 아이브의 미래. 아이브는 이번 공연을 통해 팬들과의 특별한 순간을 만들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그들은 이미 다수의 음악 방송과 행사에 출연할 예정이며 새로운 앨범 발매에 대한 소식도 기대되고 있다. 팬들은 아이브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음악과 콘셉트로 돌아올지 궁금해하고 있다. 아이브는 계속해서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그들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힐 계획이다. 이들은 각 멤버의 개성과 매력을 살려 새로운 시도를 이어갈 것이며 이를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할 예정이다. 또한 글로벌 시장에서도 그들의 존재감을 더욱 확고히 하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칠 것으로 보인다. 구독 부탁드려도 될까요? 힘내서 열심히 해볼게요. 구독 감사해요.